싶고 누리고 싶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오 절에 뭐라니까 네가 육신이 주는 생각을 따르면 죽으리라. 기도하기 싫고 봉사 하나님 사역하기 싫고 뭐 더러운 소리 듣기 싫고 막 그냥 나 부인하기 싫고 막 이, 이, 이게 육신이 주는 생각을 따르면 죽으리라. 성령이 주는 생각을 따르면 살리라. 성령이 주는 생각이 지금 말씀이 주는 생각, 말씀이에요. 성령은 말씀으로도 주고 레마로도 줘요. 성령과 성, 하나님이 나눠질 수가 없지요. 근데 우리는 두 가지가 항상 여기서, 그래서 날마다 여기서 전쟁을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 절 육신이 준 육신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너희가 그 안에서 싸우느니라. 성령은 육체를 거슬리게 하고 육체는 성령을 거, 예, 거슬리게, 서로 이 안에서 싸, 막 줄다리기 하고 싸운다 이거예요. 근데 항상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육을 맨날 죽였다는 거예요. 왜? 성령이